전기 원서 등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기본정보 등록에서 전형 구분을 전기로 선택하고 저장을 하셨으면은 정기원서 등록 탭에 어, 그 전기를 지망하고자 하는 학생들의 내용이 이렇게 쭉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학생들 한 명 한 명을 어느 학교를 지원할 것인지 그것을 선택하는 것이 정기원서 등록 탭입니다. 어, 일단 이제 어떤 학생 한 명을 선택을 하고 어느 학, 어느 지원고등학교를 이제 정한 학생이 있으면은 지원학교 선택이라는 팝업창을 클릭을, 어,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은 이 지원학교 및 학과 선택이라는 팝업창이 뜹니다. 어, 이 화면에서는 좀 말씀드릴 게 많은데 매뉴얼을 좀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매뉴얼 페이지 삼십칠 페이지입니다. 먼저 이제 화면 구성을 보시면은 왼쪽에 학교, 지원하고자 하는 정기고등학교 혹은 특목고등학교 학교가, 학교가 나오고 학교를 선택을 하시면은 그 학교에서 운영 중인 전형 유형과 응시 분류가 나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고흥 영주고등학교에서 일반 전형과 사회통합 전형을 운영하는데 일반 전형을 선택을 하시면은 일반 전형에 해당하는 지원할 수 있는 응시 분류가 나옵니다. 어, 보통은 일반 지원과 체육특기, 국가유공자녀, 특례, 특수교육, 북한이탈 이 여섯 가지가 이제 그 응시 분류인데 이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학과를 선택을 하시면은 이제 지망학과, 이제 보통 지망할 수 있는 그 학과가 여러 개가 있으면은 고등학교에서 설정한 지망 순위, 일 지망, 이 지망, 삼 지망 몇 지망까지 입력을 할 것인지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이 고흥 영주고등학교는 지금 일 지망밖에 없어서 이제 지망학과를 하나밖에는 선택할 수가 없는데, 어, 좀 지망학과가 여러 개 있는 학교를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테스트로 제가 이제 한, 한국 특목고등학교라는 학교를 하나 입력을 해놨는데 모집학과는 세 개고 이 학교에서는 두 개까지 지망학과를 선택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특목고등학교를 선택을 하고 전형 유형을, 어, 일반 전형을 선택을 하시고, 어, 응시분류를 일반 지원을 선택을 한다면은, 어, 세 개의 학과 중에서 지망을 두 개까지 지망을 할 수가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선택을 하신 다음에 원서에 입력하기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어, 지원학교 선택에서 지망한 지원고등학교와 전형 유형 그리고 일, 응시 분류까지 선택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나서 저장을 하시면은 이 학교에 그 지망을 할 거다라는 그 전형 그 내용, 지원 내용을 저장을 하게 되겠습니다. 아직 이 학교에 원서를 보낸 것은 아닙니다. 이 등록된 내용을 전송을 하셔야지 이 학교에서 어, 그 등록된 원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비슷하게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특목학교라는 학교를 이 우측에 히읗을 누르면은 이제 히읗으로 시작되는 자음이 시작되는 고등학교가 이제 그 위치로 이동을 하고, 한국특목고등학교를 선택을 하시고 전형 유형을 이번에는 한번 사회통합전형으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통합전형은 응시분류가 무조건 특별전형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이 특별전형에 해당되는 그 지원 구분을 어, 메인 화면 호출한 부분에서 다시 선택을 하시게 되는데 좀 이따 다시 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망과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한 개 과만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사회통합 구분이라고 하는 화면 그 필드가 있는데, 사회통합 구분은 이 학교에서 운영하는 여러 가지 기초생활수급자, 그러니까 사회통합 전형에 해당되는 그 구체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한부모 가정, 뭐 소년소녀 가정, 차상위 다문화 가정, 어, 그, 그 내용을 이제 암, 저, 해당되는 내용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회통합 전형의 그 사회통합 구분자는 이제 모든 학교가 동일한 게 아니라 학교마다 그 모집하는 통합 그 구분이 틀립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기초생활수급자뿐만이 아니라 어, 다른 학교는 뭐 이 내용이 여러 가지가 이제 다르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어쨌든 해당하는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에 해당되는 내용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한 번만 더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특목고라는 고등학교에서 이 전형 유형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어, 일반 전형과 사회통합 전형은 전남도 교육청에서 공통적으로 운영하는 그런 이제 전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일반 사회통합 전형이 아닌 그 이외의 것들, 뭐 일, 이, 지금 여기 일반 전형 전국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전국 단위로 모집하는 내용이겠죠. 그리고 후계농 우선 전형이라고 하는 부분도 어떤 특별 전형의 한, 어, 갈래가 되겠죠. 이 전형이라고 하는 것은 학교에서 모집할 때 그 전형별로 사정 처리를 해서 합격, 불합격 유무를 가리기 때문에, 어, 이 전형 유형을 꼭 정상적으로 잘 선택을 해 주셔야 학생이 좀 불이익을 받지를 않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 그 학교 전형 혹은 사회통합 전형에서 불합격한 학생들이 최종적으로는 일반 전형 지원자들하고 같이 불합격한 학생들과 일반 전형 지원자들하고 같이 사정을 하는 그런 학교도 있기 때문에 꼭 전형은 주의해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특별 전형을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선택을 하신다고 한다면은 이 특별 전형자, 특별 전형 후계농 우선 전형자들끼리 이제 사정 처리를 한다, 그런 의미가 되도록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해당하는 학교로 전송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은, 어, 이러면은 이제 그 해당하는 학교에서 이제 원서를, 지원한 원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확인, 해당하는 학교에서 확인하고 이상이 없으면은 이제 접수를 처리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상태도 접수로 바뀌게 됩니다. 이 상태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원서 상태는 최초 미등록이었다가 이제 저장을 하시면은, 내용을 저장을 하시면 등록 상태로 바뀌고, 등록 상태를 좀 전에 이제 체크를 한 다음에 전송 버튼을 클릭을 하면 이 전송 상태로 바뀝니다. 이 전송 상태가 되면은 이제 해당 고등학교에서 어, 원서 쓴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 그런데 이제 만약에 이제 전송한 내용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사회통합 전형이 아니라 뭐 일반 전형인데 사회통합 전형으로 잘못 입력을 했다. 혹은 내용 중에 뭐 수정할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일단 전송된 내용, 이 상태가 전송인 상태에서는 해당되는 내용을 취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송 취소. 이건 아직 고등학교에서 확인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전송이라고 한 부분만 다시 전송 취소가 가능하고, 전송 취소된 내용, 전송 취소가 이제 정상적으로 처리가 된다면은 상태는 등록으로 바뀝니다. 이 등록으로 바뀐다는 거는 내용을 수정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이 사회통합의 특별전형 기초생활수급자가 아니라 뭐 소년소녀 가정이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내용을 수정하신 다음에 다시 저장을 하고 전송을 하시면 되겠고, 뭐 후계농 전형도 이 후계농 전형이 아니라 뭐 일반 전형이었다 라고 한다면은 이 내용을 바꾼 다음에 다시 원서에 입력하기 위해서 저장을 하면 됩니다. 어, 학교 선택하는 부분은 좀 내용이 많아서 한 번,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학교 선택을 다시 누르시고 이제 한국특목고등학교 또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제 전형 유형을 일반 전형으로 선택을 하시고 어, 뭐 국가유공자녀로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여기 이 화면에 정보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학과 선택 기준이 두 개, 두 개과 이내 이렇게 나와 있는 건 두 개과 이내라는 얘기는 한 개, 한 개와 두 개까지 입력을 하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일지망 한, 한 개과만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 두 개과까지 선택을 하실 수도 있다, 그런 얘기거든요. 만약에 이 지금 이 학교는 아니지만 두 개과 동일 이렇게 써 있을 경우가 있습니다. 동일이라고 써 있으면 무조건 두 개과를 입력을 하셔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동일과 이내의 차이점은 이내는 그 이하로 입력을 하시면 되고, 동일이라고 한다면은 무조건 그 학과 수만큼 입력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제 학과 선택 수라고 나와 있는 이 빨간색이 지금 현재 내가 선택하고 있는 학과 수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한 개 과가 되겠죠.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 이제 국가유공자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전형을 할 때 별도로 이제 같은 일반 전형자라고 하더라도 국가유공자녀끼리 별도로 전형을 하기 때문에 응시분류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서에 이렇게 입력하게 하고 저장을 하시, 하시면 됩니다. 이, 어, 지금 이제 등록한 내용을 이제 정기고등학교 이제 그 원서를 출력을 하시면은 그 밑에 메뉴에 이제 원서 조회 and 출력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클릭을 하시면은 정기고등학교 지원하는 학생의 내용들을 이렇게 원서로 출력, 그 출력물로 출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뒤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다시 원서 등록 화면으로 와서, 어, 이 상태를 좀 그 다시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은, 등록 상태는 아직 해당 학교에서 이제 확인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전송이라는 거는 이제 해당 학교로 보냈기 때문에, 어, 해당 학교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 상태고, 만약에 이 해당 학교에서 이 전송한 상태를 확인하고 접수까지 했으면은 이 상태가 접수로 바뀝니다. 어, 지금 잠깐 이 내용을 접수를 했습니다. 지금 고등학교에서. 그러면은 다시 내용을 조회를 해보면은 이 접수 상태로 상태가 바뀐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접수 일자가 이렇게 떠 있죠. 이 접수가 되면은 이 원서는 어떻게 처리를 다시 뭐 수정하거나 뭐 어떻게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뭐 학과를 바꾼다든지 이런 식의 작업을 하실 수가 없고, 등록 상태일 때만 이제 마음대로 처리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근데 만약에 이제 접수까지 했는데 그 내용을 수정을 해야 된다, 그런 내용이 생겼다, 일반 지원자의 뭐 과를 뭐 농경과 원예과가 이제 일지망 이지망을 바꾸고 싶다 할 때는, 그럴 때는 그 해당하는 학교에 유선으로, 어, 반려를 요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유선이 아니라 이 반려 요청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은, 어, 지금 이제 상태는 접수지만 이 반려 요청이라고 하는 그 일자가 뜹니다. 그러면은 이제 해당 고등학교에서 아, 이 원서는 지금 뭐 수정하기 위해서 반려 요청이 들어왔구나 하고 반려 처리를 합니다. 물론 뭐 이제 그 시스템적으로 반려 요청을 처리하고 전화로 이제 알려주셔서 이게 반려 요청을 했으니까 반려를 좀 해주십시오라고 이제 해당 고등학교에 이제 유선으로 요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해당 고등학교에서 처리를 하고, 해당 고등학교에서 처리를 했으면은 상태가 이 반려라고 바뀝니다. 이 반려인 상태에서는 내용을 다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된 내용을 체크하고 저장하신 다음에 어, 반려 상태를 체크한 다음에 저장을 하면 이게 바-, 그 상태가 등록으로 바뀝니다. 어, 요 작업은 꼭 해주셔야지 나중에 이제 반려된 그 원서가 해당 고등학교에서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제 그 체크한 다음에 저장한 그 내용은 꼭 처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그 전송한 대상을 클릭을 하고 전송 처리를 하면은 상태가 전송으로 바뀝니다. 이 전송 상태에서는 작업을 이제 뭐 더 이상 이제 하실 수가 없고, 전송된 내용을 고등학교에서 접수 처리하기 전에 전송 취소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해당 고등학교에서 전송 내용을 다 접수를 하면은 이렇게 접수 일자가 뜨면서 상태가 접수로 바뀝니다. 접수 상태인 원서는 더 이상 수정을 하실 수가 없고, 어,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접수된 내용을 뭐 수정하실 내용이 있으면은 반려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 반려 요청은 어쨌든 접수가 돼야지 이제 반려 요청을 하실 수가 있는 거지, 이제 그 아직 접수도 안 됐는데 반려 요청을 하시는, 하실 수는 없죠. 그 상태에서는 전송 상태니까 그 원서를 다시 전송 취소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해당되는 내용이 계속, 어, 이 상태에서는 이제 반려 요청만 되어 있는 상태고 아직 상태는 접수입니다. 그런데 고등학교에서 그 내용을 확인을 하신 다음에 반려 처리를 하시면은 상태가 반려로 바뀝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반려 원서는 꼭 체크하신 다음에 저장 처리를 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제 상태를 등록으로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을 수정하시기 바랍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내용을 일반 전형이 아닌 사회통합 전형으로 바꿨다. 그 다음에 원서에 입력하기 한 다음에 저장하신 다음에, 자, 지금은 사회통합 구분자를 입력을 하지 않아서 그런 메시지가 나온 거고요. 저장을 하신 다음에 전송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그 전송하고 접수된 내용까지 확인을 하시면은 정기고 원서는 이제 그 마무리가 된 건데요. 일단 그 원서를 쓸 때, 어, 해당 학교별로, 어, 지원자가 몇 명이나 되는지 그거를 확인하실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조금 전에 똑같이 이제 한국 특목고등학교를 지원하고자 한다면은 보시면은 이 지원자 수라고 이 하단에 나옵니다. 이 학과별로 해당 학과의 전체 지원자가 몇 명인지, 현재 시점에 지원자 수가 몇 명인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해당 학교에서 뿐만이 아니라 어, 다른 중학교에서 지원한 지원자 수까지 이제 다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지원자가 이제 몇 명이나 되는지, 이제 뭐 너무 많아서 이제 지원하기가 좀 부담스럽진 않은지 그거를 확인하시기 위한 기능이 요 지원자 수를 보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근데 이제 이 지원자 수가, 어, 뜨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 해당 교육청에서 이 지원자 수를 공개하지 않, 않았을 때 그런 일이 발생을 하거든요. 어, 잠깐 이제 좀 보여드리면은, 자, 교육청에서 지원자 수를 오픈하지 않았을 때 지금 이 학생을 이제 보시면은 이 비공개라고 이렇게 뜹니다. 이 비공개라고 뜨는 거는 교육청에서, 어, 지금 현재 이 학과에, 이 학교, 한국특목고등학교의 지망 대상 학과, 이 학과별로 지원자 수가 몇 명이다라는 거를 오픈하지 않았을 때는 이렇게 비공개라고 뜹니다. 아까 숫자로 나왔을 때는 이제 그 교육청에서 이 과를 오픈한 상태였고요. 다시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곧 저 교육청에서 해당 학교의 지원자 수를 공개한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지원자 수가, 어, 이렇게 숫자로 표시가 됩니다. 어, 이 내용은 이제 학교 어떤 특성화 고등학교 중에 뭐 어느 그 학과를 지원을 하든지 지금 현재 접수자가 몇 명이다라는 거를 파악하실 때는, 어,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지원자 수, 과별로 지원자 수를 이제 확인하시는데, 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그 밑에 나와 있는 학과별 지원자 수 표기라는 게 선택한 전형 유형 응시분류별 지원자 수가 있고 해당 학과 전체 지원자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내용은 이제 그 말 그대로 전형 유형의 응시분류 지원자가 동일한 그 내용 지원자 수가 나오는 거고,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요. 해당 학과 전체 지원자 수를 하면은 이제 응시분류와는 상관없이 이 과에 몇 명이 지원을 했다라는 거를 표시합니다. 이거는 이제 사정 처리를 할 때 보통은 이제 그 해당 학과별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전형 유형 및 응시 분류별로 이렇게 그 사정 처리를 하지만은 전환 사정을 하는 경우, 전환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해당 학과의 전형 유형에 떨어지더라도 불합격이 되더라도 일반 지원자들과 같이 어, 사정을 하는 그런 이제 그 학교와 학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구분해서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표시를 한 겁니다. 자, 여기까지 처리를 하시면은 이제 뒤에, 어, 전기 원서 이제 사정 처리를 하면은 그 사정 결과를 보시는, 어, 내용이 있는데, 그 내용은 그 이후에 계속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